오늘 함께 은혜 나누실 말씀 여호수아 18장 1절 한 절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18장 1절 제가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더라. 아멘. 여호수아 14장부터 19장까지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강을 건너서 요단 서쪽에 있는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지파별로 분배해서 나눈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유다 지파가 이제 가장 처음으로 땅을 분배를 받았고요. 그 유다 지파의 이야기를 하다가 툭 튀어나온 것이 갈렙의 이야기입니다. 그 믿음으로 헤브론 저에게 주십시오라고 하는 그 갈렙의 이야기가 잠깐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으로 땅을 분배받은 것이 요셉 자손들이었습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땅을 분배받고 그들의 이야기는 오히려 갈렙과는 대조적으로 불평하고 원망하고 이거 갖고 되겠느냐라고 하는 그러한 모습, 여호수아에게 와서 항의했다가 거절당하는 그러한 것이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18장과 19장의 두 장에 걸쳐서 다른 지파들이 이제 다섯 지파가 완전히 땅 분배를 끝났고요. 요단 동쪽에서 두 지파 반, 이쪽에서 두 지파 반 해서 다섯 지파가 사실상 분배가 끝났고요. 일곱 지파만이 아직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일곱 지파들이 땅을 분배받는 데에는 유다 자손하고 요셉 자손이 받는 것과 또 다른 이야기가, 또 다른 사건이 전개가 됩니다. 그 문제점을 짚고 넘어가는 것이 여호수아 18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내용인데 그 문제점에 대해서는 다음 시간에 다루도록 하고, 오늘은 여호수아 18장 1절에 기록된 내용만 가지고 실로에 세운 회막이라는 제목으로 가나안 땅에 정착하기 시작한 이스라엘 백성이 회막, 즉 성막을 어디에 위치했느냐, 실로에 세운 그 일에 대해서 그 이유와 또 의미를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어서 이 회막은 아주 중요한 역할과 그리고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시내산으로 모이도록 하십니다. 그곳에서 모세와 만나셔가지고 40일 동안 율법을 주십니다. 먼저는 율법을 받은 다음에 그 다음으로 처음으로 하나님께서 하게 하신 일이 뭐냐? 성막을 만드는 일을 하게 하십니다.
그 성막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신적 권위와 또 뭔가 영적인 그러한 의미를 갖는 그러한 장소이자 물건이 되었습니다. 많은 일들이나 사건들이 이 회막을 중심으로 일어났고, 그리고 회막을 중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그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그러한 장소가 됐고, 결국 그것이 또한 제사를 드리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정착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회막을 어디에 둘 것이냐, 이제는 돌아다니지를 않는 거거든요. 어느 장소에 두어야 되는데 어디에 두느냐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또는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 어디에 두어야 할까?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여기 오늘 말씀에서는 실로에 두었다라고 하는데, 과연 실로, 여러분들 생소하지 않아요? 그냥 그런 데도 있나 보다라고 할. 나름대로 회막을 둘 만한 장소를 한번 후보지를 한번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는요, 길갈은 어떠냐 하는 거예요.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이 요단을 건너서 가나안 땅에 처음 들어와서 진을 친 곳이 길갈입니다. 이 길갈에서 나아가서 여리고성을 점령하고요, 아이성도 점령하고 북쪽으로 올라왔지만 이 사람들은 항상 길갈에 다시금 모입니다. 거기가 그들이 거주하는, 그러니까 머무는 장소였습니다. 심지어 기브온과 전투했을 때도 하루 종일 밤새도록 가서 전투를 하고 한나절을 더 전투를 하고 힘들고 어려웠는데 거기서 있었던 것이 아니라 길갈로 돌아왔더라. 여호수아서의 기록을 읽다 보면 반복되는 구절이 있습니다. 그것이 뭐냐? 여호수아가 온 이스라엘과 더불어 길갈 진영으로 돌아왔더라 라고 하는 말. 그래서 이 길갈이라는 곳이 참 의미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 길갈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야전 사령부였습니다. 처음이라는 것과 또 계속해서 이어지는 전쟁의 승리에도 그들은 그 길갈로 돌아오는, 뭔가 그들이 있어야 될 곳, 회막을 둘 만한, 성막을 둘 만한 장소로서 손색이 없는, 그리고 더 영적인 의미를 따지고 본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길갈에서 처음 행한 것이 할례였습니다. 그러니까 종교적으로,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길갈 괜찮은 곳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길갈이 탈락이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후보지는 베델도 생각해 볼 만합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이 베델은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입니다. 야곱이 아버지 집에서 도망해서 나와가지고서 밤에 돌베개를 하고 잠을 잘 때 하늘문이 열리고 사다리가 쭉 하늘까지 닿고 천사들이 오르락 내리락 하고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약속하신 그 장소, 야, 여기가 하나님의 전이다 라고 야곱이 거기서 하나님께 서원을 하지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으로서 성막을 둘 만한 곳으로서 베델만한 곳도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 베델도 탈락이 됩니다. 그 후에 사실상 이 베델은요, 이름만 하나님의 전이었습니다. 오히려 성전이 세워지지 않았고요. 반대로 세월이 흘러서 여로보암 때에 솔로몬이 죽고 여로보암 때에 북이스라엘 남유다가 갈리고 난 다음에 나뉘어지고 난 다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그 백성들을 두려워해서 베델에다가 금송아지를 만들어 버립니다. 그러므로 오히려 이 베델은요, 그 이름에 걸맞지 않게 오명을 가지고 있는 지역이 되었습니다. 세 번째 생각해 볼 수 있는 지역은 헤브론일 것입니다. 헤브론, 왜? 아브라함이 와가지고서 가나안 땅에 와서 결국 정착한 곳이 헤브론입니다. 그리고 이삭도 그곳에서 살았고요. 야곱도 삼촌 집에 가서 20년 있었고 돌아왔지만 나중에 또 애굽으로 가잖아요. 요셉 때문에 애굽으로 가서 애굽에서 죽습니다. 그러나 야곱의 뼈는 시신은 헤브론의 장사가 됩니다. 그래서 이 헤브론이요, 고향이에요. 한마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향이에요. 그런데 헤브론도 탈락이 됩니다. 여러 후보지를 다 제치고 오늘 본문에 기록된 실로의 회막이 세워집니다. 요즘 표현으로 하면 왜 때문에? 왜 그랬을까? 실로는 베델에서 북동쪽으로 약 16km 지점에 위치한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곳입니다. 그곳이 여러 차례 성경에 언급되지만 지금 여호수아 18장 이후에 기록되는, 이전에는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도 듣기에도 예루살렘은 기억하지만 실로라는 곳은 우리가 잘 기억하지 않는 그러한 것입니다. 여호수아 18장 이후로 실로라는 이 지역은 여호수아 시대부터 시작해서 사무엘 시대까지 그 회막, 즉 성막이 자리 잡았던 곳으로서 쓰여집니다. 길갈에 모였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실로에 모여서 나라의 일을 정하게 되고, 그리고 그곳을 중심으로 무언가를 시행하게 됩니다. 이곳이 이렇게 처음에는 정치적 그리고 종교적 중심지의 역할을 감당하기 시작하는데 그것이 계속 유지되지를 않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정치적 역할은 다른 곳으로 옮겨지게 되고요. 그리고 이곳에는 회막만 있을 뿐이었습니다. 종교적인 역할만 감당을 하는데 그것도 그렇게 시원치 않습니다.
좋은 예로 사무엘상 1장에 한나가 기도하러 간 곳이 바로 이 실로에 있는 회막이었습니다. 그 성전이 바로 그곳이고 그곳에서 엘리 제사장을 만나게 되고 그녀의 기도가 응답이 되어서 누구를 낳아요? 사무엘을 낳습니다. 사무엘을 낳고 그 사무엘 또한 젖을 떼고서 하나님께 바치죠. 그곳 사무엘이, 어린 사무엘이 살았던 그리고 교육받았던 곳이 바로 이 실로에 있는 회막이었다. 사무엘상 3장 21절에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시니라. 하나님께서 실로에 있는 회막을 통해서 사무엘을 만나시고 사무엘에게 나타나시고 그에게 말씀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만큼 실로라는 곳이 있었는데 문제는 사람들의 그 생활권이나 뭔가 삶의 영역에서 좀 소외된 그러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여호수아는 그리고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왜 다른 많은 지역들을 제치고 이 실로라는 아주 생소한 곳에 회막을 세웠을까요? 성경은 설명이 없어요. 그냥 18장 1절에 딱 실로에 세웠다라는 말만 있지 왜 거기에 세웠다라는 말은 없습니다. 우리가 그냥 추측해 볼 만한 그러한 것이 있는데, 첫 번째로는요, 역사적 또는 예언적 의미로서의 실로. 성경에서 실로라는 명칭이 처음 나온 것은 야곱이 창세기 49장에 죽기 전에 12아들을 축복을 합니다. 12아들을 축복을 할 때 유다 지파, 유다를 가장 큰 축복으로서 장자의 축복을 주게 되는데, 유다를 축복할 때 창세기 49장 10절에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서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실로가 오시기까지라고 했을 때 여기에서의 실로는 지명이 아니라 사람을 지칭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실로라는 것은 평화, 화평, 화평을 가져오는 자 또는 평화를 의미합니다. 가깝게는 다윗을 예언했다 볼 수 있고요. 좀 더 나아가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언한 것으로서 우리가 해석을 합니다. 그랬을 때, 그런데 이제 실로가 어떻게 사람을 지칭하던 단어가 지명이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가나안 땅에 원래부터 그 실로라는 지명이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그 실로라는 것을 예언적인 것을 가지고서 그 지역을 실로라고 이름을 붙인 것인지, 무엇이 먼저인지는 모르겠지만 어찌되었든 회막을 실로에 세웠다는 것은 그 명칭의 의미에서 나타나는 것처럼 평화를 바라는, 화평을 바라는 그러한 마음에서 이제는 이 땅에서 우리가 평화를 누리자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는 것은 아닌가 해서 한 가지 역사적 또는 예언적 의미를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는 지리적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실로에 회막을 설치한 또 다른 이유는 그곳이 이스라엘 땅의 가운데이기 때문에. 지도 잠깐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로 찾아보세요. 찾으셨어요? 쉽죠? 예, 그냥 찾으려면 못 찾는데 가운데 찾으시면 돼요. 가운데이기 때문에 북쪽에서 남쪽에서 그리고 이 동서쪽에서 가운데 지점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실로입니다. 이스라엘 지도가 길쭉하거든요. 그런데 그 가운데에 지점을 차지하고 있는 것이 실로. 그래서 그런 것은 아닐까. 왜 가운데가 중요했느냐? 성막이 항상 위치한 곳이 가운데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성막을 만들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성막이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광야 생활 38년의 광야 생활을 다니면서 함께 다닙니다. 그런데 항상 중요한 것은 뭐냐? 성막은 항상, 회막은 항상 그들의 가운데 자리 잡게 하십니다. 민수기 2장 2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진을 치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진, 네 개의 진이 있습니다. 세 개의 지파가 각 진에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진들이요, 머무를 때 진을 쳐야 되는데 성막을 중심으로, 회막을 중심으로 사방 동서남북으로 진을 치게 됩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빨간 것이 이제 성막이고요. 성막을 중심으로 동서남북으로, 동쪽에는 유다 지파 진이고 거기에 잇사갈 스불론이 포함되어 있고, 남쪽으로는 루벤 지파가, 그리고 거기에 시므온과 갓 지파가 같이 포함되어 있고, 서쪽으로는 에브라임 지파가, 거기에 므낫세와 베냐민 지파가 진으로 하나를 이루고 있고요. 북쪽으로는 단 지파가, 아셀과 납달리 해서 12지파가 동서남북으로 세 지파씩 묶어가지고 진을 치게 되어 있는데, 중심은 뭐냐? 성막이다라는 겁니다. 이 성막을 중심으로 진을 치는데 또 이들이 이동하는 경우도 성막이 가운데 자리하고 있습니다. 민수기 2장 17절에 보면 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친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할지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실 가장 먼저 가는 것은 언약궤가 가장 먼저 갑니다. 그리고 그 뒤를 따라서 이제 지파가 가게 되는데 다음과 같이 진행을 하게 됩니다. 먼저는 언약궤가 제일 먼저 앞서 가고요. 그 뒤를 따라서 첫 번째 유다의 진이 진행을 합니다. 그 사이에 성막 기구들이 레위인들이 그것을 가지고 따라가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루벤 진이 따라갑니다. 그리고 그 사이에 성막, 그 외의 모든 물품들이 그 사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뒤로 해서 에브라임 진과 단 진이 진행을 하는, 그러므로 성막은 항상 가운데 자리 잡고 있는, 머물러 있던지 아니면 이동을 하던지 성막은 항상 그들의 가운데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런 의미에서 실로가 이스라엘 모든 가나안 땅의 중앙 지점이기 때문에 가운데로 모이기도 사실상 북쪽이나 남쪽이나 가운데 지점이 좋잖아요. 그런 의미에서는 청주가 좀 서울, 저기 우리나라 수도가 좀 돼야 되는, <laughs> 청주가 가운데 아닙니까? 그렇죠? 예. 그런데 어찌됐든 그런 의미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제 우리가 이 내용을 가지고 그럼 그때 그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되고 우리 얘기를 좀 하자고요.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회막을 실로에 세운 것은 회막이 그들의 삶의 중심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거리상으로도 그것이 가운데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모이기에 적합한, 그리고 용이한, 그리고 편리한 또는 공평한. 회막은 성전이라는 건물의 의미도 있고 그곳이 위치한 장소의 의미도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의미는 뭐냐? 하나님을 만나는 곳, 하나님이 계신 곳이라는 겁니다. 성막을 생각할 때, 회막에 모일 때 그들은 그냥 모이기 위해서, 회의를 하기 위해서 모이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알고자 회막에 모이게 되는 것입니다. 실로에 세운 회막은 이스라엘 백성이 지키고 유지해야 할 하나님과의 거리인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거리는 지리적 거리도 있어요. 얼마나 몇 미터, 몇 킬로 떨어져 있느냐 하는 지리적 거리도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이것은 관계의 거리, 즉 친밀함의 거리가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호수아와 함께 이스라엘 백성이 회막을 실로에 세운 데에는 하나님을 중심으로 하나님과 함께 그 땅에서 살겠다는 그러한 신념과 의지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라는 겁니다. 그 원리는 3000년이 지난 저와 여러분들, 지금 우리에게도 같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중심으로 이루어져야 된다라는 것. 과연 우리는 그렇게 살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그 사람의 관심사가 하나님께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관심이 과연 하나님께 있는지. 사업을 하는 사람들의 관심사는요, 일거리를 찾고 이득을 내는 것, 거기에 관심이 있습니다. 당연한 것입니다. 요즘 비트코인 난리잖아요. 증권하는 분들이나 뭐 비트코인 하시는 분들은 매일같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 거에 온 관심이 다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구든 자기에게 필요한 그리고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관심이 있기 마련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그럼 뭐에 관심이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께 관심이 있어야 된다라는 것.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성막에 관심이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 그들 중심에 항상 있었기 때문에. 그리고 성막이 이동을 하면 자기들도 이동을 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 관심을 둔다라는 것은 우리의 삶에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도와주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께 관심을 두고 하나님께 집중하는 그러한 모습. 그런데 이상하게도 하나님께는 집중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주시는 복과 그리고 우리의 기도에 대한 응답에 오히려 우리가 관심을 있는 것은 아닌가. 하나님을 중심으로 사는 사람은 하나님과의 거리를 잘 유지하는 사람입니다. 그 거리는 멀리 떨어진 거리가 아니라 늘 가까운 거리입니다. 그것은 어떠한 거리상의 거리, 그 뭐 몇 킬로미터라고 하는 거리가 아니라 관계의 거리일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지만은 저의 원래 집은 여기 청주 사창동이고요. 저희 처갓집은 저기 미국 LA 쪽이에요. 근데 어디가 더 가깝게요? 저희 처갓집이 더 가까워요. 우리가 삶에 있어서 어떻게 더 가까운 것이 있느냐? 자, 보이는 사람과 보이지 않는 하나님, 둘 중에 누가 더 가까워야 되느냐라는 겁니다. 보이는 사람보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더 가까워야 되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과연 그렇게 하고 살고 있느냐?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땅의 가운데에 성막, 즉 회막을 세우고 그곳을 중심으로 삶을 살고자 했습니다. 처음엔 그랬습니다.
그러나 정작 그들이 그곳에 정착하고 살다 보니까 마음은 그곳에서 멀어져 갔습니다. 어쩌면 그들이 항상 중앙에 있었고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 자리에 있기는 있었지만 그들의 마음의 중앙에는 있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거리가 멀어진 것도 있지만 마음이 그리고 정성이 거기에 열심히 멀어지고 말았다라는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지금 우리가 교회로부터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어떠한 장소적인 개념으로서 멀어지는 것은 둘째치고 하나님과의 관계의 거리가 멀어지고 있는 것은 아닌가, 우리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 있을 때는요, 삶이 힘들어요. 광야잖아요. 물도 없고 양식도 없고 제대로 모작된 것도 없고 툭하면 옮겨가야 되고 언제 적이 될지도 모르고 그 삶 속에서, 그런데 그들이요, 성막을 중심으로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막이 딱 이동한다라고 해갖고서 성막이 짐을 막 싸요. 그럼 자기들도 가서 짐 싸야 돼요. 그리고 언약궤가 해서 나가기 시작하면은요, 마음 급해요. 따라가야 돼요. 왜? 안 따라갔다가는 죽어요. 광야에서 낙오되고 광야에서 죽고 맙니다. 따라가야 됩니다. 좋든 싫든 무조건 따라가야 됩니다. 거기에 관심을 둬야 됩니다. 둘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의 한가운데 실로라는 곳에 성막을 세웁니다. 회막을 세웁니다. 그러고 나서 흩어져서 자기들이 있는 자기들 지파 땅 차지한 곳에 가서 삽니다. 문제는 뭐냐 하면은요, 이제는 성막이 보이지 않습니다. 안 가도 됩니다. 성막이 가는 대로 따라가야 되는데 가지를 않습니다. 자기들이 가야 되는데, 성막으로 가야 되는데, 회막으로 가야 되는데 안 가도 괜찮아요. 뭐라고 하는 사람 없어요. 왜 안 오냐고 말하는 사람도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성전 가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십니까? 야, 1년에 3번만 보이라. 근데 그 3번마저도 사람들이 귀찮다고 안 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실로에 세운 회막은요, 이제는 관심 밖에 물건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코로나19로 우리가 물리적으로 교회에 나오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힘듭니다. 그런데 그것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제는 당연히 안 가도 되는 것처럼 돼버리고 말았어요. 하나님과의 거리가 멀어지고 말았습니다. 작년에 그랬나요? 어떤 목사님이 그러셨어요. 예전에는 교회 안 나오면은 죽는 줄 알고서 열심히 목숨 걸고 나왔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안 나오고서 몇 번 안 나가다 보니까 안 죽는 걸 알았대요.
나오고 안 나오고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와 거리가 나는 거기에 집중을 하고 있느냐, 관심을 갖고 있느냐, 그 거리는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것을 챙겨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이 교회에 안 나온 지 참 오래됐어요. 오늘 드디어 이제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걱정되는 것은 다른 것 아닙니다. 이 아이들에게 있어서의 회막, 성막, 그것이 마치 그냥 막연한 장소로서 끝나버리는 것은 아닐까. 그러면 안 되는데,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과의 거리가 돼야 되는데, 그것을 더 열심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유지해 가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이 출애굽기서를 읽다 보면은 시내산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마지막 출애굽기 마지막 쭉 보면은요, 회막을 만듭니다. 이 성막을 만듭니다. 실로 짜고 꼬고 뭐 해가지고서 만드는 거 자세히 관심도 없는데 기록이 되어 있어요. 길게 몇 장에 걸쳐가지고서 성막 만드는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 땅에 축복을 받아서 그 땅을 정복하고 그 땅을 차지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을 놓았다라고 하는 그 말씀은 여호수아서 18장 1절 단 한 절에 딱 끝나고 말아버립니다. 육적인 것은 좋아졌을지는 모르지만 영적인 것은 훨씬 더 나빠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야에 있을 때는 하나님께 집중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딱 했었는데 이스라엘 땅에, 가나안 땅에 정착하고 나니까 그들의 신앙은 오히려 더 안 좋아졌더라. 뭐가 더 중요할까요? 우리의 육신의 편안함이 더 중요할까요? 아니면 힘들고 어려워도 내 영혼의 온전함이 더 중요할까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면서 올 한 해도 어쩌면 우리에게는 막연한 한 해일 것입니다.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만큼은 하나님과의 거리, 여러분들의 삶의 성전, 여러분들의 생활하는 그 모든 삶의 중심이 하나님이시기를, 하나님 중심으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삶을 주관하고 인도해 가심에 우리로 하여금 순종하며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늘 두려운 마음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그러나 그 안에서 기뻐함으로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만족하게 하여 주시옵시며, 하나님 오늘 말씀과 같이 우리의 성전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우리의 삶의 주변입니까? 변두리입니까? 아니면 관심조차 없는 곳입니까? 아니면 내 삶의 중심 가운데 한가운데 자리 잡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잘 섬겨나가며 믿음을 지켜나가게 하시고 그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이 모든 것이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자녀들에게도 온전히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믿음의 위업 잘 이어가게 하시고 하나님을 섬기는 일들이 게을르지 않게 하여 주옵시며 최선을 다해 나갈 때 이스라엘이 범한 그러한 우매한 일이 우리의 삶 속에서 있지 아니하도록 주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시며 가르치시며 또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